안녕하세요. 파워리프팅 매니아 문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뒤에 보이시죠? 이 슬링샷 타이탄 랩, 이런 벤치프레스 보조밴드를 활용한 훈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사실 예전에는 해외에 있는 powerlifting 전문 제조사에서만 판매를 했었기 때문에 구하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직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가격대도 높은 편이었고요. 그러나 요즘에 이제 중국에서 대량으로 이제 이런 제품들이 생산돼서 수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쉽게 구하셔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요즘에 이제 벤치프레스 보조 밴드를 이용한 훈련을 하시는데요. 오늘은 이 벤치프레스 보조 밴드를 활용하는 여러가지 방법, 이런 보조 밴드가 어떤 측면에서 벤치프레스의 자세와 기술 그리고 기록 향상에 도움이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사용을 하여야 좀 더 효율적으로 보조밴드를 사용할 수 있는지, 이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Strong the women were out of here.
Oh. In, in, in around the nineties, we had the strongest women's team in the world. We went to World one hundred weight class. So, uh,
Uh, there's some pictures that we went through um, that they seem to, you had adjustable jack stands.
oh yeah.
Well, where, where did that idea, where did that concept, where did that come in?
Well, we used our power.
Um, and it just feels like you're locked in. And I'm not gonna say that an S B D belt is bad. I think that it's.
In this instance, watching how Lasha performs with accessories, the focus he puts into it and the enjoyment that he derives from it, gives us a better look into how he does everything. The legs develop. This isn't how Lasha actually lifts. He doesn't snatch like this, but this is a great example of how an accessory, in this case the snatch pull, can be modified in order to fix a specific problem.
예, 이렇게 보조밴드를 이용한 몇 가지 동작들을 보셨는데요. 예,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벤치프레스 보조밴드를 이용해서 가장 많이 훈련하는 것은 고중량 적응 훈련이죠. 고중량 적응 훈련에서 이 보조밴드가 하는 역할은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이 밴드의 탄성을 이용해서 특히 우리의 원 알엠 근처의 중량에 좀 더 중량을 더 하던가 아니면 원 알엠 중량으로 반복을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중량 적응 훈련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왜 필요한가 하면은 우리가 특히 원 알엠 근처의 중량은 자주 훈련하기가 쉽지가 않고요. 또 만약에 훈련을 하다가 좀 무리하게 힘을 쓰게 되면은 부상이 오기도 쉽고요. 그래서 사실 이런 원 알엠 근처의 중량들은 평상시에 자주 훈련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자주 훈련할 수가 없기 때문에 고중량에 대한 감각이 좀 부족해요. 적응을 할 필요가 있는데, 왜냐면 갑자기 우리가 평상시 훈련하던 중량에서 몇십 킬로 플러스 된 중량을 실시를 하게 된다면은 당연히 몸이 받아들이기 쉽지 않고요. 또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위축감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러나 평상시에 이런 고중량을 체험을 한다면 힘의 여부를 떠나서 심리적으로도 안정감이 있고요. 그리고 몸도 고중량에 대한 적응력을 높일 수가 있어서 좀 더 수월하게 그리고 좀 더 과감하게 고중량에 도전을 하거나 혹은 실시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이런 벤치프레스 보조밴드를 사용해서 훈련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우리가 이제 고중량 보조 훈련하면은 이 벤치프레스 보조밴드 외에도 보드 벤치프레스, 그리고 세이프티 바를 조절해서 하는 핀 벤치프레스 등등이 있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그런 가동 범위 제한한 고중량 적응 훈련은 완전한 벤치프레스 동작이 나오질 않죠. 가동 범위가 제한이 됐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고중량에 대한 적응이 백 퍼센트 완전히 벤치프레스에 전이된다고 하기엔 쉽지가 않습니다. 네, 물론 이 보조밴드를 이용한 고중량 벤치프레스 훈련 역시 이 보조밴드의 탄성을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벤치프레스와 백 퍼센트 똑같진 않아요. 그러나 동작 자체는 완전한 벤치프레스의 동작을 그대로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앞서 얘기한 다른 보조 동작에 비해서는 고중량 적응의 훈련도의 효과가 좀 더 좋지 않은가. 물론 앞서 말한 보드 벤치프레스 그리고 핀 벤치프레스는 다른 용도 역시 또 있어요. 그것은 차후에 제가 다른 영상을 통해 또 설명을 드릴 기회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보통 이제 보조밴드에 대한 가장 중요한 역할로 고중량 적응 훈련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고중량 적응 훈련을 어떻게 하는 게 효과적이냐? 그냥 원 알엠, 나의 최고 중량을 이 보조밴드를 이용해서 여러 번 드는 게 목적이다? 그것도 효과적일 수 있겠죠. 그런데 또 다른 효율적인 훈련법을 말씀드린다고 한다면은 횟수를 좀 더 많이 해보고 싶다, 좀 더 나의 힘을 다 짜내고 싶다 할 때 이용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평상시에 예를 들어서 백삼십으로 다섯 개를 하는데 백삼십으로 열 개, 여덟 개를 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마찬가지로 요 밴드를 이용해서 횟수를 좀 더 늘릴 수 있겠죠. 이 과정에서 물론 이 탄성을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백 퍼센트 제 흉근이나 어깨 힘, 뭐 팔의 힘을 다 쓰는 것은 아니죠. 하지만 적응력, 그런 것을 이 밴드를 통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밴드 훈련을 아주 자주 할 만한 그런 훈련은 아닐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가끔 훈련을 한계까지, 내 몸의 한계까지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실 때 요 밴드를 이용해서 좀 더 많은 횟수, 좀 더 많은 중량으로 훈련을 할 수가 있겠죠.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 보조 밴드의 역할 중에 하나는 회복 훈련에서 도움입니다. 재활 훈련이 아닙니다. 회복 훈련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약간 차이가 있는데 무슨 차이냐? 재활은 이제 활동, 우리가 부상 후에 우리를 신체 기능을 원상복구시키는 훈련, 재활, 그리고 회복 훈련. 예를 들어서 이번에도 이런 일이 있었죠. 집합금지 때문에 육 주가량 훈련을 쉬신 분 많으실 거예요. 그러면은 육 주 후에 다시 체육관을 나왔을 때 내 중량을 회복한다. 중량에 대한 감을 다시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그 전에 했던 중량을 요걸 착용하고 실시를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부상 후 기능은 다 회복을 했어요. 기능을 다 회복을 했죠. 기능은 다 회복했으나 상대적으로 좀 약해졌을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보조밴드, 보조밴드를 사용하면은 요 가슴과 어깨의 근력을 이 밴드의 탄성이 보조를 해주기 때문에 부담 없이 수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또 너무 여기에 의존을 하면은 약해진 부위가 더 약해질 수가 있으니까 이건 별도의 보조 운동으로 해주는 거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벤치프레스도 그렇고 스쿼트도 그렇고 완전한 동작을 하지 않으면은 이 근력의 유무에 떠나서 우리 이 중량 적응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수행 능력이 떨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그럴 때 이걸 이용해서 중량 적응을 계속 해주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럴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뭐 삼두나 이 팔꿈치가 좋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럴 때는 이 랩, 엘보 랩을 사용하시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 이렇게 엘보 랩을 감아주시면은 엘보 랩의 탄성이 팔꿈치를 당연히 보조해 주겠죠. 우리가 knee wrap을 무릎에 감을 때랑 비슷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슴이나 어깨가 아니라 이 팔꿈치나 삼두 쪽, 이쪽에 부상이 있다 하면은 이 탄성을 이용하면 똑같죠. 이것도 탄성이 있기 때문에 접었을 때 펴지죠. 이 탄성을 이용하면 마치 이 타이탄 램을 이용한 이런 회복 훈련과 비슷한 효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벤치프레스 보조 도구, 벤치프레스 밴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여러 회사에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초창기에는 이제 슬링샷이 이제 처음에 나오고 그 뒤에 이제 타이탄, 뭐 그리고 이제는 뭐 웬만한 기구 제조 회사에서는 다 만들고 있는데, 일단은 이게 이제 재질마다 두께나 재질에 따라서 이 강도가 많이 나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타이탄에서는 이제 타이탄 램 시리즈가 있는데 이 램이 있고 또 슈퍼 램이 있고 그 위에 또 있어요. 단계가 올라갈수록 당이 더 두꺼워지고 탄성이 좋아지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보조 탄성 얻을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취사 선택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이제 벤치프레스 보조 밴드의 내용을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사실 여러분들 뭐 다 알고 있는 이야기들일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 리프팅 strength 훈련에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 그리고 여러분들과 흥미롭게 나눌 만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파워리프팅 매니아 문지훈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